5 seconds to insertion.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이제 defuse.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다 따졌고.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몇 층이었죠?
아야, 이렇게 흘리지 말어. 아야.
야야야야야, 미친.
아, 미친놈! 갑자기 확 깨버리면 어떡해. Last charge! 신호방향을 끝이었고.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러면 2층 올라가서 조져야겠다. 나도. 아, 잠깐만, 잠깐만. 미친놈이?
설치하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일단 B쪽에서. 그래갖고 누구 한 명 맞았다. 아, 네, 누구 한 명 맞았어.
Op 4 last stop standing.
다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나도 피가 없는데, 근데?
The defuser is now secured.
잠깐만, A 사이트 있거든요?
A 사이트요?
잠깐만. 어디 갔어, 이 새끼? 계단에 있나? 계단에 있는 것 같은데? 어, 계단에 있네. 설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어어! 저 있다, 저 있다.
어딨어요? Ping 좀.
저 로비 쪽에 있거든요, 로비 쪽에? 부엌으로 들어갔다, 부엌으로 들어갔다.
아씨.
어차피 했지 마.
Mission successful. Bomb defused.
여기 미라에 있다가 피본 기억밖에 없거든요.
<laughs> 아무튼 그렇죠.
아무도 뒤를 안 봐주고 벽을 뚫어놓으면 다 막아놓으니 씨.
Protect the bombs.
그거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캐주얼로.
여기 trapdoor 있던가? 여기 있네. 저 막으러 갑니다, 저.
네.
Trapdoor 여기 말고 또 있던? 또 있던가요?
잠시만요. 저 카메라 설치 중이라.
아, 다 하고 말씀해주세요.
Down to 10 seconds.
하나 내려갔어요.
네.
여기 아닌데?
여기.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5 seconds to insertion.
오케이, 막으러 감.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이번에 뭐.
Gunning kit.
정문 쪽에 하나 설치.
오케이. 뭐야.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폰이 아니라 총을 그대로 가까이 갖다 대네. 어? 이게 게임이냐, 유비야? 잠깐만, 드론 아직 살아있는데? 1층.
1층 쪽에 터졌어요.
오케이. 빨리. 어?
1층 정문 쪽.
좆대다, 좆대다. 잘라주세요. 오케이.
하나 짤.
저 잘랐어요. 지하라고? 어. 뭐야, 내 집이 발각됐다는데. 어디야? 새끼가 가지고 놀고 있냐.
히바나. 그럼 대처해주고. 야. 나 히바나 꺼내서 대처해줬는데.
see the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야야. 얘들아, 알아서 집어. 알았지?
안 줍니? 그래, 내가 줍니다.
The defuser is now secure.
못났다.
잠깐만, 잠만. 외부캠 설치하는데. 으억! 잡았고. 굴스. 여기서 떨어지는 게 아니었는데. 얘들아, 얘들아. 아직 들어오지 마!
벌써 한 점 깼고. 오, 뭐야! 오, 씨. 1층에 카베. 와, 새끼, 씨. 오, 오, 오.
아이씨.
아. 순간 놀라가지고. 어떻게 싸버렸어. 이 새끼, 안 가? 아.
아, 젠장.
Defuser.
맞췄는데.
아. 카베가 아니라 프로스트였네? 아니, 야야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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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디퓨저 망했.
그렇지. 그렇지.
4 last stop standing.
그렇지.
한 명 맞아.
야, 이 새끼야. 뭐해? 화장실 쪽에 100% 있는데? 야, 좌측 확인, 좌측 확인, 좌측 확인! 어, 그렇지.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거는 뮤트가 멍청했다. 깔자마자 터트렸으면 잡았는데.
휴. 좋아요.
이걸 완승을 하네. 약간 저세상인데? 아씨. 존나 놀랐네? 조페 컷? 이렇게 치고. 계단에? 계단?
어느 쪽 계단이요?
저기, 빠쪽 계단, 빠쪽 계단. 아니네? 어디 갔지? 어디야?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어디서 죽었어?
Leave now. Op 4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설했는데?
Op 4
야, 개 놀랐잖아. 그래. 어디냐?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저기, 저 바깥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해체, 해체, 해체.
하고 있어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절대 가만있어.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오케이.
Mission successful.
야, 이걸 이기네.
Nice.
어, 야, 디비전 왜 흔들려? 미쳤나봐.
우리 히바나 싹 가네.
존나 쿨하네.
이거?
야, 저길 째지 말고 왼쪽을 째라고. 아! <laughs> 좆될 뻔했네. 좆될 뻔했죠. 아, 숨 찬다.
뭐야 너? 히바나 썩은 대처해줘야지. 대처.
그, 죽여. 싸운다, 싸운다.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located.
뭐야?
Protect the bomb. Disable the defuser.
아씨, 이거 필인데.
아, 안 돼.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야야, 안녕하시냐? 야야, 안녕하시냐? 일단 로머가 저 밑에 있는 거는 확인했으니까. 뭐야? Shit, 뭐야?
아닌데?
오우씨.
아,
어우,
왜 죽었지? 아, 저기 있었구나. 아이씨, 엘라 같은 거.
깜짝이야. 아, 안 했어, 안 했어. 아,
아씨.
아, 못 땄어, 못 땄어. 잠깐만. 잠깐만, 왼쪽으로 와봐. 아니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살렸고?
그렇지. 잘했어.
아, 젠장! 이거 잡을 수 있겠죠?
아씨. 아, 뭐야. 어디 왔어, 이 새끼. 졌다, 이거. 어? 오? 나, 뭐야. 해킹돼요. B, B.
Op 4, last operator standing.
그래. 오, 타찬카, 타찬카. 그렇지.
Op 4 eliminated.
이걸 찾아가.
그렇지.
미안하다. 욕해서 미안하다.
우리 군주 잘했다. 개 잘했다. 하지만 내가 MVP 먹었지? 개꿀스. 아, 꿀잼이네. 자, 그럼 다음 판 갑시다.
<laughs> 이모티콘 존나 귀엽네.
<laughs>
그럼.